그래, 그럼 우리 놀 동안 메고 뛰어.
아, 자! 싸!
몇 바퀴 돌았어?
여섯!
안 들리, 몇?
여섯 이 새끼야!
해, 빨리 돌아.
너무 힘든데? 아!
아, 우승하면 뭐 상금 그런 것도 있니?
진짜 없어.
대단한데?
명- 명예래 그냥 명예.
명예, 명예. 야, 너 명예만 없잖아. 예쁜 마누라 있지, 돈 있지, 좋은 차 있지. <laughs> 명예만 없어, 네가 보면. 저기까지 가면 내가 만 원 줄게.
어, 진짜로?
어. 돈이 좋네. 피디님, 돈 좀 많이 주세요. 1등 하겠다. 다, 와, 땀 봐, 땀. 아, 수고하셨습니다. 한 번 더?
어?
뭐 때문에 이렇게 열심히 하는지 모르겠는데, 어, 보기 좋고, 어, 그 좋은 의지를 가지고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이게 연예인이야?